당신의 사연을 시로 읽어드립니다. 사시코입니다. 연필 푸념. 새벽이다. 시를 쓰고 있다. 책상 위에 한 자루 연필과 나는 참 많이 닮아있구나. 나를 더 섬세하게 깎는다. 그리고 내 안의 진심으로 시를 써내려간다. 머리를 저 하얀 종이에 대고 나의 색으로 채워나가고 있다. 연필이 푸념한다. 시를 쓸수록 나는 짧아져 간다고. 그래서 나도 연필에게 푸념했다. 시를 쓸수록 나는 자꾸 살이 찐다고. 연필이 짧아질수록 더 좋은 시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, 내가 살이 찔수록 더 좋은 시가 나오는 것도 아니기에 오늘은 근처 공원에서 산책이나 하고 일찍 잠이나 자야겠다.